민수기 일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민수기 일 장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를 조사합니다. 어, 이 인구 어, 조사는 어, 무엇을 우리에게 에, 보여주느냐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에게 후손에 대한 약속을 하십니다. 그 약속이 하늘의 별과 같이 너의 후손이 많게 될 것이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사실은 자식도 없었잖아요, 아브라함에게. 그 자식도 없는 아브라함을 선택했는데 그 후손이 이렇게 음, 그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들이 예, 육십만 명이 넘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약속을 지키셔서 그, 그렇게 많은 사람들로 번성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인구조사를 하시, 하게 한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그 백성들에게 주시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약속하신 것들이 어떻게 성실하게 이루어졌는지를 우리가 인구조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 또 이 인구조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향하여 또 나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 하게 하라. 너희와 함께 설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벤 지파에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요, 시므온 지파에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요셉의 자손 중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요, 므낫세 지파에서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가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요, 단 지파에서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요, 에셀 지파에서는 아니, 아셀 지파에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갓 지파에서는 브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이니라 하시니 이들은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지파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족들의 우두머리라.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달 첫째 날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인 남자의 이름을 자기 계통별로 신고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그래서 이제 먼저 인구조사를 하는데 에, 대표자를 세워서 그들을 통해서 각 지파별로 지금 몇 명인지를 지금 확인하기 위해서 그들을 부르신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이제 구체적으로 어, 각 지파별로 몇 명의 사람들이 있는지를 지금 이제 확인하게 되는데요. 이스라엘 장자 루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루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육천오백 명이었더라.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면 시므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더라. 그리고 이십오 절에 보면 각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천육백오십 명이었더라. 이십칠 절에 보면 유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칠만 사천육백 명이었더라. 그리고 이십구 절에 잇사갈 지파에서 계수된 자가 오만 사천사백 명이었더라. 그리고 삼십일 절에 보면 스불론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칠천사백 명이었더라.
어, 그리고요, 어, 삼십삼 절에 보면 에브라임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 그리고 삼십오 절에 므낫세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삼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그리고 삼십칠 절에 베냐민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삼만 오천사백 명이었더라. 그리고 삼십구 절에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육만 이천칠백 명이었더라. 사십일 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천오백 명이었더라. 사십삼 절에 보면 납달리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삼천사백 명이었더라. 사십사 절로부터 보면요. 이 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열두 지휘관을 지휘관이 계수하였는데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더라. 그러나 아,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 레위인은 그것을 세울 것이요 위인이 가까이 오면 죽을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짓되 그 진영별로 각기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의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오늘 이제 이 그 계수된 것에서 두 가지를 우리는 지금 이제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첫 번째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이 이루셔서 이렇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라고 하는 그런 인원, 인구가 이렇게 많게 되었다. 약속이 성취되었다. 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 레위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레위인은 그 두 가지의 사명이 있습니다. 크게 첫 번째의 사명은 하나님의 거룩함 지키는 거예요. 거룩함을 유지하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이 백성들, 에, 그 백성들로 하여금 음, 그 에, 뭐라 그럴까, 죄의 문제로 오염되지 않게도 하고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그들을 보호하기도 하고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들은 음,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고 성막에 관련된 일들을 하게 하는데, 어, 일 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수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레위인을 이제 계수를 하는데 숫자를 세는데요. 레위인에 대한 이야기가 아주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한번 그 다음 볼까요? 아니, 밑으로 내리면 되죠. 예, 더 내려보세요. 더요. 더 내려보세요. 일 번인데 왜 끝이에요? 총론을 띄운 것 같은데요. 아니, 일 장이니까 일 장을 띄우면 되지. 아, 거기 표시되어 있잖아요. 위로 올려보세요. 네, 됐어요. 영 불편하네요. 이게 안 되니까. 지금 하고 있어요? 음. 네. 어, 민수기 일 장은, 민수기는 전체적으로 훈련과 동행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안 되네. 네. 훈련과 동행이고요. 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순종이고, 그리고 그들은 훈련을 통해서 순종을 배우게 됩니다.
네. 어, 그 우리 이제 이 그림을 앞으로 계속 볼 텐데요. 세 개의 산봉우리가 있어요. 그 산봉우리 첫 번째는 시내산이고요. 왜냐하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이 시내산이에요. 그곳에서 율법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떠나서 가데스바네아로 이동을 하게 돼요. 그곳에서도 율법을 받고요. 그 다음에 모압평지로 이동해서 그곳에서도 율법을 받는데, 왜 율법을 받는 것들이 저렇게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느냐 그러면 그 중간에 시내산과 가데스, 가데스와 모압평지 거기에 골짜기처럼 되어 있는데 그곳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훈련하는 곳이거든요. 예, 훈련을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훈련을 제대로 못 받아요. 그래서 불순종하게 되지요. 그런데 그 불순종하는 가운데 중간중간에 말씀을 주신다는 것은 하나님께, 하나님의 백성이 비록 불순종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언약은 계속적으로 성실하게 그 백성들과 함께 한다는 의미에서 중간중간에 계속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보겠습니다. 보세요. 율법이 나오고 순종 훈련들을 합니다. 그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일 장에 보면 여호와의 군대를 위한 인구조사가 나오고요. 레위인의 의무가 또 어, 나옵니다. 어, 레위인들에 대한 이야기는 어, 일 장 사십칠 절에서부터 그리고 사 장까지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야기는 내일부터 이렇게 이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이제 한번 여기 보시, 보세요. 오늘의 내용들을 정리를 하면 <laughs> 이렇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인구조사를 하라고 하셨는데 인구조사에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두 가지의 뜻이 있어요. 하나는 어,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루셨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뭐냐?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세웠는데 이 레위인은 인구조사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들을 별도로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것은 하나님의 성막을 거룩하게 보존하기 위함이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못했을 때 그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도록 완충작용을 하는 일을 하나게 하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나와서 가데스바니아, 가데스바니아에서 모압 평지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언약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불순종으로 어, 불순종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 우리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언제 어떻게 이루어질 것이냐라고 하는 문제는 우리에게도 큰 관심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요, 처음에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종을 양자로 삼으려고 했고 이스마엘을 낳기도 했고 그렇게 했는데, 이제 히브리서에 가보면 아브라함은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그러면, 아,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땅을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아브라함이 사실은 한 평의 땅도 얻지 못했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이 얻지 못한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그 땅이 아니라 천국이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약속의 땅에서 나그네로 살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진정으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아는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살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이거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너머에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약속이 있다. 그것을 발견하게 되면 우리는 이 땅에서 아브라함이 나그네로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낼 수 있다. 왜? 진정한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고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지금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이렇게 잘 들여다보고 해석하고 약속을 따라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살아가는 승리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백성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인구를 계수한 것은 약속의 땅, 또 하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사실들 우리가 잘 기억하고 하나님은 약속을 성실히 이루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로 살아가면 그 약속 안에 거하게 되고 약속이 우리에게 주는 영광 가운데 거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을 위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기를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